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의 가성비 꿀템을 찾아주는 알리템뷰입니다. 지친 삶의 활력을 찾아주는 여행, 아름다운 추억도 남기고 편안한 시간이 되면 더할 나위 없겠지요? 해외든 국내든 여행의 질을 높여주는 진짜 꿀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촬영 장비부터 충전, 수납, 블루투스 스피커는 물론이고 여행 가방까지. 이 조합만 있으면 여행이 두 배로 편하고 즐거워집니다. 여행 고수들이 왜 이 제품들을 선택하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007에 01 C22 AI 얼굴 추적 짐벌. C22 AI 짐벌은 스마트폰을 자동으로 인식해 얼굴을 따라 움직이는 360도 회전 안정기입니다. 촬영 도중 피사체가 움직여도 AI가 즉시 트래킹해 흔들림 없는 영상을 제공합니다. 삼각대 일체형 구조로 세로가로 촬영 전환이 가능하며 1338mm까지 확장되는 폴대 덕분에 셀카봉과 삼각대를 동시에 대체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리모컨 연결이 가능해 혼자 여행 중에도 완벽한 셀프 촬영이 가능하며 액션캠, 카메라, 조명까지 장착 가능한 다목적 구조로 활용도도 높습니다. 무게가 가벼워 휴대가 간편하고 앱 연동을 통한 AI tracking 정확도가 우수해 여행 브이로그용으로 이상적입니다. 007에 02 스마트폰 핸드 그립 자기 홀더. 텔레신 핸드 그립은 스마트폰을 카메라처럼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게 해주는 자기식 마그네틱 홀더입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그립감이 좋아 한손 촬영 시 흔들림이 적고 셔터 버튼이 있어 별도의 조작 없이 사진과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원격 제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거리를 두고도 셀프샷이나 단체 사진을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호환되며 강력한 마그네틱으로 탈부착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여기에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 여행 중 언제든 꺼내 쓰기 좋습니다. 007에 03 APXEL 22X 망원 렌즈. APXEL 22X 망원 렌즈는 스마트폰 전용 단안 망원경으로 일반 카메라 수준의 선명한 줌 촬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22배 광학 줌이 지원되어 멀리 있는 피사체도 또렷하게 담을 수 있으며 망원 촬영뿐만 아니라 15배 매크로, 광각 렌즈도 포함돼 다양한 구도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가 함께 제공되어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아이폰, 갤럭시 등 대부분의 스마트폰에 호환됩니다. 코팅된 렌즈는 빛 반사를 줄이고 색감을 선명하게 유지해주며 풍경, 야경, 스포츠 경기, 공연 촬영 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행지의 장면을 영화처럼 남기고 싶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007에 04 Trabit Stormbox Macro 2 블루투스 스피커. Trabit Stormbox Macro 2는 작지만 강력한 90dB 사운드를 자랑하는 초소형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IP67 등급의 완전 방수 기능으로 비나 물놀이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12시간 재생이 가능해 여행 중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딥 베이스 기술로 저음이 풍부해 캠핑이나 숙소에서도 생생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스트랩이 내장되어 자전거, 백팩, 손잡이 등에 손쉽게 고정할 수 있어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USB-C 포트로 다른 기기 충전까지 지원해 멀티 기능 스피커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007에 05 믹스 알루미늄 프레임 캐리어. 믹스의 캐리어는 고급 알루미늄 프레임과 USB 포트를 탑재한 혁신적인 여행용 가방입니다. 내구성이 높은 프레임 구조로 외부 충격에 강하며 상단에는 스마트폰 거치대와 컵 홀더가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USB 포트가 내장되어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면 여행 중 충전 스트레스가 사라집니다. 내부는 수납 효율을 극대화한 이중 구조로 설계되어 옷, 전자기기, 액세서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TSA 잠금 장치로 보안성이 뛰어나며 360도 회전 휠로 이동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007에 06 무선 자외선 침대 진공 청소기. 이 제품은 침대, 매트리스, 쿠션 속 먼지와 진드기를 강력하게 흡입하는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0.3마이크론 초미세 입자까지 걸러주는 고효율 필터와 자외선 UVC 살균 기능이 탑재되어 위생적으로 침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선 구조라 콘센트 제약이 없으며 가볍고 그립감이 좋아 휴대성과 조작성이 탁월합니다. 침대뿐 아니라 소파, 차량 시트, 여행 숙소의 침구까지 청소 가능하며 분리형 먼지통과 필터는 세척이 용이합니다. 여행지에서의 숙소 위생 걱정을 줄여주는 필수 청결템입니다. 007에 07 Baseus GaN 70W 범용 여행용 어댑터. Baseus GaN 어댑터는 70W 고속 충전이 가능한 올인원 여행용 충전기입니다. EU, UK, USA, AUS 등 전 세계 200여 개국 콘센트에 호환되는 범용 설계로 해외여행 시 어댑터 걱정이 없습니다. 2개의 AC 포트, 2개의 USB-A, 1개의 Type-C 포트를 제공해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GaN 질화갈륨 기술로 발열을 최소화하며 접이식 플러그 휴대가 간편합니다. 케이블 일체형이라 깔끔한 정리도 가능하며 여행용 필수 파워템으로 손꼽힙니다. 007에 08 여행용 액세서리 보관 가방. EVA Dual Cross 보관 가방은 여행 중 흩어지기 쉬운 케이블, 충전기, 보조 배터리, SD카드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하드케이스입니다. 내부는 다층 분리 구조와 메쉬 포켓으로 구성되어 있어 작은 액세서리도 깔끔하게 정리 가능합니다. 외부는 EVA 소재로 충격 흡수력이 높고 방수 기능을 갖춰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가방 자체가 가볍고 손목 스트랩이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며 비즈니스 출장이나 여행 중 정리정돈을 돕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소개된 제품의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 또는 아래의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또 다른 유용한 꿀템들을 엄선해서 찾아뵙겠습니다.